예, 오늘 시간에는 많고 강한 백성이 네 바람을 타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날에 많고 강한 백성이 하늘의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많고 강한 백성이 네 바람을 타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칠 장 이 절에서 다니엘 선지자가 하늘의 네 바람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칠 장 이 절에 보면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자, 여기에서 다니엘 선지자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서 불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의 네 바람은 하늘의 악의 영들이 되겠습니다. 하늘의 악의 영들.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이 바로 악의 영들이 큰 바다로 몰려 불어서 큰 짐승 넷이 이 바다에서 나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바다는 바로 열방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방 나라들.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이 열방을 향해서 몰려 불었을 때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큰 짐승 넷을 살펴보게 되면 첫 번째는 바벨론 제국. 자, 이 바벨론 제국이 하늘의 네 바람을 통해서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 제국의 사람들이 하늘의 네 바람을 타고 움직이게 됩니다. 바벨론 제국의 사람들이 하늘의 네 바람을 타고 어, 움직였을 때 거대한 이 바벨론 제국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이 페르시아 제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페르시아 제국은 성경에서 바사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 페르시아 제국 사람들이 하늘의 네 바람을 타고 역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그리스 제국. 자, 이 그리스 제국은 헬라 제국이라고도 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그리스 제국 사람들이 하늘의 네 바람을 타고 어, 이 헬라 제국, 바로 그리스 제국을 어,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넷째 짐승, 그 마지막 넷째 짐승이 바로 짐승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짐승의 나라는 후 삼 년 반을 다스리게 됩니다. 후 삼 년 반을 다스리게 되는데, 이 짐승의 나라의 사람들이 역시 하늘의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 제국, 이 페르시아 제국, 그리스 제국, 이 짐승의 나라, 마지막 후 삼 년 반을 다스리는 짐승의 나라, 여기 나라 사람들이 하늘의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은 말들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육 장에서 이 하늘의 네 바람이 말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말들은 하늘의, 하늘의 악의 영들, 하늘의 악의 영들이 바로 하늘의 네 바람이요, 어, 이 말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바로 열방으로 몰려 불게 되어서 큰 짐승, 바로 거대한 제국들이 나타나게 되었는데, 첫 번째는 바벨론 제국이요, 두 번째는 페르시아 제국이요, 세 번째는 그리스 헬라 제국이요, 네 번째는 바로 후 삼 년 반을 다스리게 될 짐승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 제국과 그리고 넷째 나라 짐승의 나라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 짐승의 나라가 나오기 전에 먼저 이 많은 민족의 소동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짐승의 나라가 나오기 전에 먼저 많은 민족의 소동이 있다는 것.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은, 하늘의 네 바람은 이 많은 민족이 소동하기 전까지는 땅에 불었다가, 땅에 불었다가 다시 하늘로 자기가 있을 곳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 많은 민족이 소동하기 전까지는 땅에 불었다가 다시 자기가 있을 곳으로 올라가게 되었다는 것. 그러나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는 땅에서 이제 불게 되는데 땅으로, 땅과 바다로 쫓겨서 내려오게 됩니다. 이제 공중에서 자기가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자기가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이제 땅과 바다로 쫓겨 내려와서 불게 된다는 것. 그래서 사탄이 쫓겨 내려올 때 바로 이 네 바람도 쫓겨서 내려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네 바람이 바로 마귀의 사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네 바람은 바로 원수마귀 사자들. 그래서 이 사탄의 역사를 따라서 네 바람이 땅과 바다로 쫓겨 내려올 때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는 것이 다니엘서 칠 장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를 않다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를 않다는 것. 그래서 짐승의 나라가 나오기 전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짐승의 나라가 나오기 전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한다는 것. 그리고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 이 네 바람, 하늘의 네 바람이 불게 되다가 계시록 칠 장에서 유브라데에 결박이 됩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 유브라데에 이 네 바람이 결박이 된다는 것. 그리고 여섯째 나팔을 불 때 계시록 구 장에서 여섯째 나팔이 불릴 때 이 유브라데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유브라데에서 풀려나게 되면 이 네 바람이 또 불게 되고 이때에 짐승의 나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의 백성들이 지금 짐승의 나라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짐승의 나라가 나오기 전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한다는 것. 그래서 짐승의 나라가 나올 때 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자, 여기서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이 바로 짐승의 나라. 그래서 이 짐승의 나라는 계시록 구 장에서 여섯째 나팔이 불릴 때, 여섯째 나팔이 불릴 때 이 땅의 삼분의 일을 죽이면서 짐승의 나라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짐승의 나라는 여섯째 나팔이 불릴 때 이 땅의 사람들 삼분의 일을 죽이면서 이 짐승의 나라가 등장을 한다는 것. 그리고 그 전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게 되는데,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는 이 땅에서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게 되는데, 계시록 육 장에서 첫째 인을 떼실 때부터 넷째 인을 떼실 때까지 이 바람이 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바람이 불 때 이 땅에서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여기에 많은 예수 믿는 백성도 들어가게 되고, 특히 우리 한국 백성들이 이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는 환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민족이, 많은 민족이 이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바벨론 제국 사람들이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 사람들이 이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리스 제국, 헬라 제국 사람들이 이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계시록 육 장에서 많은 민족이 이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됩니다. 이 많은 민족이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난다는 것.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짐승의 나라가 이 네 바람을 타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짐승의 나라가 나오기 전에 이 많은 민족이 하늘의 네 바람을 타고 이 땅에 사분의 일을 죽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게 되는데, 이 많은 민족이 소동할 때 이들은 짐승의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소동하는 많은 민족은 짐승의 나라가 아니라는 것. 그래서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고 열방이 충돌을 할 때 이 땅에서 사분의 일이 죽게 됩니다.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 이 땅에 사분의 일이 죽게 되는데, 이때 역시 우리 한국 백성들이 육신이 거의 다 죽게 됩니다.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는 우리 한국 백성들이 거의 다 육신이 죽는다는 것. 그래서 이때 죽임을 당한 예수 믿는 백성들, 깨어 기도하는 예수 믿는 백성들이 다섯째 인에 그 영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영혼을 얻어서 다섯째 인에 제단 아래서 하나님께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부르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소동하는 많은 민족이요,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충돌하는 열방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계시록 육 장에서 첫째 인을 떼실 때부터 넷째 인을 떼실 때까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이방 나라들은 심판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 네 바람, 그 많은 민족이 타고 일어났던 네 바람은 유브라데의 결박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에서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는다는 것이 바로 네 바람을 붙잡는다는 것이요, 바로 하늘의 악의 영들을 붙잡는다는 것이요. 그래서 이 악의 영들은 큰 강 유브라데의 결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큰 강 유브라데의 결박이 되었다가 여섯째 나팔이 불릴 때 풀려나게 되고 짐승의 나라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백성들이 지금 알아야 될 것이, 짐승의 나라가 나타나기 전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해서 우리 한국을 거의 멸절을 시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국을 이 소동하는 많은 민족이 멸절을 시킨다는 것. 그래서 큰 물이 몰려옴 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 때, 자, 다니엘서 칠 장에서는 네 나라만 보여주고 있는데, 마지막 짐승의 나라가 나오기 전에 이 네 바람이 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민족이 이 네 바람을 타고 소동을 하게 되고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소동을 하게 됩니다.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면 하늘의 네 바람이 이 땅에서 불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을 하게 되면 네 바람이 이제 땅으로 쫓겨 내려와서 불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 그래서 요엘서 이 장에서 말씀하는 이 많고 강한 백성이 소동하는 많은 민족이 되겠습니다. 자, 이들이 왜 강해지는가 하면 바로 네 바람을 힘이 있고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고 강한 백성이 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요엘서 이 장 이 절에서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자, 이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는 이, 역, 이 일은 옛날에도 없었고 그 후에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 많고 강한 백성이 이렇게 일어나서 쳐들어오는 것은 앞으로도 대대에 없다는 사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는 환란은 옛날에도 없었고 그 후에도 대대에 없는 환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는 환란은 이후에도 대대에 없을 환란. 그래서 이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게 되는데 이때 바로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는 것이 되겠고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 많고 강한 백성이 소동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주님께서 마지막 때를 말씀을 하셨는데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일월 성신의 징조는 여섯째 인에 나타나게 됩니다. 해가 검어지고 달이 피같이 되고 별들이 떨어지고, 그래서 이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기 전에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게 됩니다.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기 전에 첫째 인부터 넷째 인까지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한다는 것. 그래서 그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혼란한 중에 곤고하게 됩니다. 여기서 민족들은 소동하는 민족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예수 믿는 백성들, 우리 한국 백성들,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 아, 이들이 혼란한 중에 곤고하게 된다는 것. 자, 무엇 때문에 이들이 곤고하게 되는가? 바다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해서 곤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가 소동하는 많은 민족의 소리가 되겠습니다. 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는 소동하는 많은 민족의 소리. 그래서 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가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다고 할 때 바로 이 많은 민족의 소동. 그래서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게 되면 주님께서 구름을 타시고 공중에 나타나시게 됩니다. 그 전에 바로 이 성난 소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민족의 소동화라는 성난 소리가 있다는 것. 그래서 땅에서는 우리 예수 믿는 택하신 많은 백성들이, 우리 한국 민족들이 혼란한 중에 곤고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네 바람이 불 때, 하늘에 네 바람이 불게 되면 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를 그 민족들이, 많은 민족이 내게 되고 그 소리로 인해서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때 곤고한 사람들, 곤고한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이 기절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서 기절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바로 혼란한 중에 곤고한 사람들, 혼란한 중에 곤고한 민족들. 자, 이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는 것은 하늘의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었던 사탄과 네 바람이 땅과 바다로 쫓겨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었던 사탄과 네 바람이 땅과 바다로 쫓겨나는 것. 그래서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게 되면 사탄과 네 바람이 그 권세를 빼앗기고 그 권능을, 권세를 빼앗기고 쫓겨 내려오게 되고 이 땅에 큰 환란이 일어나게 되고 사람들은 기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 임할 일이 무엇인가? 세상에 임할 일은 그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그 백성들이 모든 이방 나라로 사로잡혀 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이 이방인들이 소동하는 많은 민족이 되겠습니다. 이 이방인들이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소동하는 많은 민족, 그리고 죽임을 당하고 사로잡혀가는 그들, 이들이 바로 기절하는 사람들이요, 어, 이들이 바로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해서 곤고한 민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곤고한 민족들이 있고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를 내는 소동하는 민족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곤고한 민족들, 소동하는 민족들. 그래서 곤고한 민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소동하는 민족들은 모든 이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갈 것을 생각하고 무서워서 기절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 환난을 면하게 됩니다. 칼날에 죽임을 당하지도 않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이 믿고 순종하면 자기 가족까지 이 환난을 면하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